것이라는 점은 고통스럽도록 명약했다. 시도를 하지 않았던 것은 아니지만 결국 게롤트와 레지스는 디틀라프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내지 못했기 때문이다. 상황은 순식간에 더욱 비극적인 형세로 돌아갔다. 게롤트는 시아나를 배신당한 연인에게 데려가지 못했고 디틀라프는 위협을 실행으로 옮겼다. 무시무시한 괴물 한 무리를 보내 부클레어 일대를 쓸어버리도록 명령한 것이다. 위쳐는 즉시 디틀라프를 찾아내어 맞설 노력을 재개했다. 위쳐에게 말은 단순한 이동수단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전투 도중 제대로 노리고 날아온 말발굽에 머리를 맞아본 강도에게 물어보면 알 것이다. 또한 기꺼이 인정하는 경우는 거의 없겠지만 적막한 길을 가다 머리 위에 뜬 별을 쳐다보며 지금 말은 뭐야? 보이지 않는 자들의 장로. 나도 그렇고 독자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게롤트는 고위 뱀파이어 사회가 나이에 따른 엄격한 위계질서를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는 대단히 놀라워했다. 나이가 많을수록 발언권도 강해지며 그 말을 어길 경우 받는 처벌의 강도도 높아진다는 것이었다. 그리고 부클레어에 있는 한 동굴에는 천구의 결합 당시 그곳에 남겨져 오랜 세월을 보낸 한 뱀파이어 장로가 있었는데 게롤트와 레지스는 장로를 찾아가 디틀라프를 찾는 데 도움을 청하고자 했다. 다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으니 오랜 세월을 지낸 뱀파이어일수록 뭐랄까 타인과의 교류가 꺼리는 경향이 있었다. 이 장로 또한 누군가 찾아오는 것을 깊이 혐오하고 있었으므로 레지스는 장로의 인식을 그르친다는 생각에 두려워 몸을 떨었다. 게롤트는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했다. 장로의 거처로 가는 위험한 감수를 할 것인가 아니면 시아나를 찾을 것인가.
그렇게 생각하나? 만만해 보이지는 않던데 한 주먹 할 것 같고.
인간에게나 그렇겠지. 괴물에겐 아니야. 아, 저기!
한시라도 빨리 쓰러뜨려야겠.
하위 뱀파이어들이 고위 뱀파이어의 부름에 응할 줄은 몰랐고.
흔한 일은 아니다.
그럼 디틀라프는 어떻게 한 거지?
말했잖아. 그 친구는 특별하다네. 하위 뱀파이어들을 조종할 수 있지. 후퇴하라고 하거나 디틀라프가 죽기 전까지는 멈추지 않을 거야.
자, 캐릭터.
상급 인장. 상급, 제 상급, 연금술. 상급. 예. 아, 씨발. 아, 누베로. 누베라고 했어야 되네. 아. 꺼져!
괴물은 아직 여기 있어. 둘러봐야겠어. 맞아 죽은 게 아니라 과다출혈로 죽은 거야.
우리가 조금만 더 일찍 왔어도.
대형에서 벗어났어. 도망쳤군.
이건 데미안의 피로 부상당했어.
가자.
바리케이드가 있군.
소용없어. 우리에겐 무의미해.
몰랐을 테지. 알려줄 시간이 없었어. 얼굴부터 넘어졌고 뒤에서 공격받았고 납치했어.
더 이상 방어할 수 없단 걸 깨달은 거겠지.
잘 숨었어야 할 텐데. 안 그러면 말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덤벼!
게롤트, 돌아오게.
알았어, 기다려.
은행에 있을 거야. 바리케이드를 치고.
네, 벌써의 모습을 보일 수가 없다. 미안하군, 게롤트. 혼자 해야 자네도 할 수 있어.
젠장.
왜?
엄마 의정이가 대게 샀다고 우리야.
어?
요거 김 요거 거는 거니까 이따 밥 먹을 때 먹어. 응?
또 간다고?
말도 안 돼. 죽였다고 자네 혼자서 내 부대의 절반을 죽인 그 쌍놈 새끼를!
응.
보아하니 그 쌍놈 새끼가 자네도 죽일 뻔했던 것 같고.
후퇴해. 부하들과 함께 당장.
도시를 지키는 게 내 임무다.
부하들의 개죽음이 도시를 돕는 건 아니지 않나. 데미안, 궁에서 했던 말 기억하나? 다시 한번 말해주지. 이건 너희들 일이 아니야.
잘 들어라. 부상자를 돌보고 퇴각 준비를 해라.
하, 그래, 잘했어. 이제 잘 들어. 은이야. 뱀파이어 상대로는 은을 사용해야 돼. 너희 연금술사들한테는 뱀파이어 기름을 만들라고 해. 최대한 많이. 그리고 검에 그걸 발라. 알프와 브룩사를 조심해. 호리호리한 금방 사라지는 놈들이니까. 음파편이 담긴 폭탄을 쓰는 것도 방법일 거야.
고맙군, 위쳐. 네가 전하께서 약속하신 돈값은 하길 바란다. 이 짓을 한 악마의 머리를 반드시 갈고리에 걸어오도록 해.
이젠 내 문제이기도 하지. 맡겨줘. 내가 해결하지.
어떻게?
지금 말할 수 있는 건 시아나가 필요하단 것뿐이야.
자네도 전하의 결정을 알지 않나? 시아나는 갇혀있다. 재판을 기다리고 있어.
우리도 안 해. 하지만 동의하지 않아.
자네들은 그럴 여유가 있겠지. 하지만 나는 아니야. 난 전하께 충성을 맹세했다.
사람들이 죽고 있어. 더 많이 죽겠지. 한 사람 때문에.
너희를 도운 걸 전하께서 아신다면 내 목이 떨어질 거다.
그 다음은 우리 차례겠지. 하지만 그 정도 위험은 감수해야지. 시간 낭비로 어서 가세, 게롤트.
기다려. 전하께서 시아나를 궁전의 놀이방으로 데려가는 걸 봤다. 내가 시아나를 본 건 그게 마지막이야.
놀이방? 아이들이 노는 곳? 확실해?
난 오랫동안 궁에서 일해왔다. 궁의 구석구석을 다 알지. 그래, 당연히 확실하고 말고.
놀이방이라 뭐지? 인형의 집에 가두기라도 한 건가?
솔직히 나도 잘 모르겠군. 난 내가 본대로 얘기한 것뿐이야. 앞으로 자네가 어떻게 할지는 내 알 바 아니고.
그래, 조사해보지. 자넨 막사로 돌아가게. 내가 왔던 길을 따라가면 안전할 거야.
그리고 진심으로 감사하네. 아주 많은 도움이 되었어.
보클레흐를 도운 거다. 적어도 그랬길 바라고.
레지스, 가지.
여길세, 이 문 너머가 놀이방이야.
조심해!
잠겼군. 그럼 그렇지. 레지스, 문하고 주먹다짐을 하고 싶진 않은데 부탁 좀 할까?
물론이지.
고마워.
천만에.
뭐가 들었나? 조용하군. 아니군, 아무도 없어.
둘러보긴 해야지.
작은 식기 모형과 봉제 인형들.
흔들목마야 꽤 낡았군. 자주 탔던 것 같은데.
귀엽군. 이건 뭐지? 공책을 찾았어. 이사벨라 드 로크퍼르, 궁정 가정교사. 시아나와 안나 헨리에타 두 사람이 어렸을 때 가정교사가 남긴 기록이야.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살펴봐서 나쁠 건 없겠지.
오늘은 시아나가 그림을 줬다.
깜찍하군.
목 없는 피투성이 시체들 그림이었다.
끔찍한 거였을지도.
왜 그런 걸 그렸는지 물었더니 아주 오래전부터 계속해서 자신을 괴롭혀온 악몽의 모습을 그린 거라고 했다. 시아나는 아나리에타와 함께 잠들지 않으면 거의 매일 밤 비명을 지르며 깨어나곤 한다. 검은 태양의 저주야. 이 저주에 걸린 아이들은 악몽에 시달리는 것 같더군. 심지어 미쳐버린 아이들도 있었지.
오늘은 아이들이 다퉜다. 안타깝지만 미래의 숙녀에 걸맞는 행동은 아니었다. 이 일은 주먹다짐으로까지 번졌다. 안나 헨리에타가 먼저 언니를 때렸고 시아나는 받은 만큼 되돌려줬다. 둘을 떼어놓았고 이가 두 개나 부러진 아나리에타는 곧장 공작 부부 내외께 일러바쳤다. 공작 전하께서는 내 말을 믿지 않으셨다. 전하께서는 모든 것을 시아나의 탓으로 돌리고 제대로 혼내주어야겠다고 다짐하셨다. 아나리에타는 언니 편을 들었지만 공작 부부 내외께서는 굽히지 않으셨다.
한번 낙인이 찍히면 그 편견을 떨쳐내기 어렵지.
오늘은 처음으로 아이들과 옛날 옛적 동화나라에 가보았다. 거기서 한나절을 보냈다. 처음에는 엄지소녀, 다음엔 바르바로사랑 놀았다. 해적치고는 꽤 매력적인 사람이었다.
이사벨라 드 로크포르가 환각제라도 하고 일기를 쓴 건 아닌지 의심스럽네. 루도랄리스 대마라든지 아니면...
쉿, 끼어들지 마. 아토리우스 비고의 업적에 존경을 표하지 않을 수가 없다. 비밀스러운 마법에 있어서는 으뜸 가는 사람이다.
잠깐! 아토리우스는 궁정 마법사였네. 환상 전문가였지. 그렇다면
레지스, 마지막 경고야. 그만 끼어들어. 구석에 벌 세우기 전에. 만약 나 혼자 가고 싶을 땐 옛날 옛적 동화나라를 펼치고 큰 소리로 이렇게 외치면 된다고 아이들이 알려줬다. 엑스펙토 루둠.
책이 바로 환상으로 가는 열쇠였다니. 이런 이런, 이거 점점 더 흥미로워지는걸.
비공개 회의에서 보낸 마법사들이 시아나를 조사하러 오늘 도착했다. 그들이 내린 결론을 알 수는 없지만 전하께서는 언짢으신 것 같다.
검은 태양의 저주로군. 그 증후군으로 진단받는 건 의심의 여지가 없지.
아니면 그렇게 낙인이 찍혀버렸든지. 또 있군. 전하께 시아나가 어떻게 되는 건지 여쭈었다. 대답하지 않으셨다. 오늘은 닐프가드어를 가르쳐 주었다. 시아나 아가씨는 노력은 하지만 새로운 단어는 잘 외우지 못한다. 아나리에타 아가씨는 시아나 아가씨보다는 좀 더 나은 것 같지만 버릇없게 구는 편이다.
아,
내가 못 들을 거라고 생각했는지 날 블로데 구세라고 불렀다. 아이들은 거의 숨이 넘어갈 정도로 웃었다. 블로데가 망할 빌어먹을 이란 뜻인 건 알고 구세는 뭐지?
우리 불친절한 남쪽 이웃들의 감미로운 언어로 꽃을 뜻한다네. 우리의 감미롭지 못한 언어로는 가랑이라고 부르는 곳에 피는 꽃이지.
오늘은 뭐, 왜 그 검은 태양...
깜찍.
말이 안 될지도 모르지만 그냥 혹시나 하는 말인데 안나 헨리에타가 저 환상 속에 시아나를 빠뜨린 건 아닐까?
가능성은 있지. 저긴 안전할 거고 고립되어 있을 테니까 한번 봐야지.
그 책이 어디 있을까? 여긴 아무것도 없군.
뭐라도 있길 바랐나. 바닥에 굴러다니던 먼지라면 모를까.
멜로디 괜찮군.
그래, 멋지군. 기계장치가 고장난 게 안타까워.
멜로디 괜찮군.
그래, 멋지군.
실수, 아.
기계장치가 고장난 게 안타까워.
나무오리야. 날개를 부러뜨렸군. 이런 그림 뒤에 열쇠가 숨겨져 있군. 양철기사야. 허, 이건가? 어디 보자. 익스펙토 루둠. 레지스! 레지스!
환상의 동.
옛날 옛적 동화나라라. 믿을 수가 없군. 하, 어디로 이어지는 길인지 볼까?